갈문인 좀 봐주라, 갈문인.
삐롱스나.
어, 갈문. 갈문 다운. 팀을 믿으면 안 되겠는데? 매점 하나 더 있다, 이거. 아, 매점 하나 쓰나? 체크인가? 우리 이렇게 죽었는데, 어디서? 체크 같은데? 야, 삼거리 조심, 삼거리.
스랄게.
아, 체크, 체크. 와엄마, 쌈마. 어, 방에 사이가 있다.
화염탄이 날아갑니다. 충성!
사이가 컷?
좋았어, 그렇게 해야지.
삐끗 다운. 뭐야? 어, 피살대 위. 피살대 피 육십. 삐뚤.
당연히 비로 가야지.
농구에 적이 있네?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오, 칼 예쁘다. 싸우고 있나? 어, 우리 언더, 우리 언더. 뒤치가나 본데? 어떻게 보통 네 명 켰는데 마이크가 안 되지, 아무도? 지금 시즌 초에는 비싸죠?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어깨 볼게요.
야시다. A 좀 봐주라, A.
이킬했다고 설탕하고.
A 봐주라, 병현이 형.
오케이 오케이. 이거 언더 몰라 조심해.
쳤다.
레일리 형 언더다 무적이다.
나 빼야겠다. 창호씨 가서 봐볼래?
네.
오케이.
레일리 형
패스 안 볼 때 말해줘.
언더 언더 대놓고 올게 그러면. 대놓고 못갈것 같아.
로게 로게 있다. 이거 로게 있다.
로게?
B 아예 안 보이는데 깜빡.
라커 야, 라커 있나?
나이스.
어, 로비 있다. 로비 총 쏜다.
로비 로비 있어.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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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로게 하나.
로비 둘인가?
창미클.
둘 같은데?
로게 잡아줄게, 로게 잡아줄게.
로게 포.
라커클. 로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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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로게 로게. 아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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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로비 안 맞지?
청양고추 들고 다녀.
나이스. 꾸리님 하이. A 나왔다. A 하나 더. A 올 A 올 A 올 A 많아. A 많아. A 하나 더.
나이스.
어.
A 건물 뒤 건물 뒤.
이겼어.
하나 트럭 반지하 조심 반지하. 하나 더 나왔었는데?
나이스, 뭐야?
뭐, 뭐, 어디야?
어?
나이스.
해주잖아! <laughs> 근데 A 나올, 아, 근데 뭔가 존나 뻔했다, A 나올 거.
와, 이게 레일이야?
꼭 가져야 될 것 같은데 저라도.
어, 정면 뛴다. 정면 칼포.
뛴다고?
어,
패스 하나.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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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쇼딘 잡았어?
달방은 온다.
쇼딘 잡았어, 형들?
아니, 있을걸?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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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야, B롱에 사운드 있었는데? 야, 이제 몰라. 정면 몰라. 나 앵글 뺐어.
삐꾸 삐꾸 삐꾸
B인에 있다. B인에 있어.
일기 쪽 하나 있고 A 보는 중.
설대 일기.
기억자 다운.
일기 홀수나 홀수나 홀수나.
삼 박스나 삼 박스나.
A 쳐다본다. 쳐다 하나 쳐다본다. 하나 정리해야 돼.
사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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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기로.
없다 이거. 삼 기 스나.
삼 기.
통 조심 통 조심.
아, 알았어 알았어.
삼박이야.
A라도 그러는데?
어 A 왔었어. 셋째.
아, 좀 개끝 쪽에 있어 보지 그냥.
일단 중통이랑
앵글인가? 방금?
앵글 앵글 앵글
앵글 앵글 앵글.
앵글. 오 나이스.
어, 나 잘못 본 줄 알았네.
내 앞에 내 앞에 어 피 오십.
어, 다른 앤데? 운수 없는 날 말고 쟨데? 저 표정?
한번 따줘 불러내야
B, 밑방탄. B 하나 더 있는데? B 하나 더 있어.
아, 피설대로 십육 방 피설대로 하단 하단 하단.
하나 다운이야.
그리고 야 적배 적배 하나 하나 브리트 안돼.
아니 항방 항방.
적배 항방 적배 항방 하나. 야, 야 적배에서 지는 것만 째고 있고 항방이야.
우리 팀 것도 찍어.
적배랑. 야 물방 물방
물방 물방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박스 지금
나 사운드 했어 방금?
한발 됐어.
아, 좆됐네. 생거 맞아? 아니지.
어.
땄는데 없어?
아, 뭐야. 아, 씨.
할래?
어, B 다운인데? 나이스.
야야야 하단.
야, A 둘이다, A 둘이다. A 둘이야.
하단 먹었어. B 먹었어, B.
네, A였어. 물방 갔나 마이크.
어, 설중. 방금 여기 오른쪽, 여기 계단.
갔나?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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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왼쪽이야. 센에서 왼쪽이야. 센 왼쪽.
무리하지 마봐.
이미 갔나, 올대로?
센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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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찬아 위에, 위에.
나 안전하게 해야겠다.
제발 병아!
어, 나 안전하게 할게.
나 살았어 살았어. 존나 뺐어. 야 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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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시간 안돼. 무조건 센스. 불매 이겨? 아니
왜 이거 킬, 뭐 킬 미션이야?
아니 아니 그래도 가오가 좀.
나이스.
A야 나 혼자야. A 나 혼자다.
나 A 있어.
A 나 혼자.
우리 반지하.
A 거 하나.
개방 돌볼게 돌볼게.
이것방 왔다.
A 거 뭐야?
저방 입고 하나.
이걸
내가 가보실래요?
맞았어.
B 둘 봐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어 A 연막 같다.
연막 아, 연막.
A 연막 연막.
들어간 거 없어. 설대 들어간 거 없어.
A 껐다.
설대 들어간 거 없어.
A 클 A 클. 아 B 갔다 와야겠다. 칼링 형 개구 와봐 개구. 아 지알이가 개구 가봐 지알.
나 야 머리 당한 거 몰라? 나 손, 손 거 보고 있어 뒤에서.
계단 사운드.
어?
아 물총 뭐야?
아, 나
다운 다운 다운.
이게 포대 조심해봐. 계단 점프했는데 아까? 혼자 한 오 초 전?
나만 먹겠어.
뛰개고. 이롱전진.
고대디.
이롱전진에 뛰개고 아래.
뛰개고 아래.
뛰개 반피.
쌀방 하나 더 쌀방 하나 더.
마리 빨리 나와줘.
나이스. 어 삐 뛰어 삐 뛰어 삐 뛰어.
야 B 가자 B 가자.
혹시 롱설 되나?
근데 우리 다 개피다.
롱설 돼.
들어가면
형 설마 해봐. 내가 붙는 거 봐줄게.
아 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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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롱.
맞다, 쌀방.
삐롱 땅.
삐롱에 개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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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스트 개클 개클.
아 다리가 너무 안 좋다.
개클.
왔다 왔다.
왔다. 붙었다.
뛰어나온다.
빵이야.